자기 삶의 가치, 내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언지를 알아낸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걸 알아낸다면은 그게 내 인생을 음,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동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뭘 원하지? 이걸 고민을 좀 깊이 먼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모두 다 죽잖아요. 죽음의 기차가 우리 앞에 와서 서기 전까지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하지만 또 등단도 생각보다 오래 걸리셨고 어, 그 과정이 또 순탄치 않으셨는데 작가의 꿈을 꾸기 시작하셨을 때 집안의 반대는 없으셨을까요?
네, 그렇죠. 굉장히 반대를 하셨어요. 일단 엄마는 어, 간호대학에 가기를 원하셨어요.
아,
그래서 어, 저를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엄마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사랑하고 또 제가 사랑하고 그런 사람이 내가 이렇게 계속 거부를 하면 저희들이 실망을 할까 봐 음. 결국에는 엄마 뜻에 굴복해서 간호대학을 갔어요. 간호대학을 가가지고 혼자 생각하기에 졸업만 해봐라. 예, 돈만 벌면 내가 내 맘대로 할 거야.
예. 어,
이렇게 했는데 돈을 벌기 시작한 해에 엄마가 쓰러지셨어요.
아하.
엄마가 쓰러져가지고 제가 근무하는 병원에서 삼 년 동안 이제 투병을 하셨죠. 그래서 이제 간암으로 돌아가셨고요. 돌아가시기 전에 엄마가 한 일주일 전에 그래 의식이 있을 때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걱정이 되셨던 거예요. 세 동생들이 아직 이제 하나는 대학생, 하나는 고등학생 막 이런 어리고 이러니까 동생들 대학을 좀 맞춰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얘네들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쵸.
그 당시에는 의료보험이 지금처럼 굉장히 잘 돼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공무원이셨어도 빚이 많았어요. 엄마 돌아가시고 나니까 빚이 많아가지고 아버지하고 저하고 협업을 했죠. 아버지는 돈을 <laughs> 벌어서 빚을 갚고 저는 이제 동생들 학교 보내고 뭐 집안 살림하고 하는 어떤 가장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또 미뤄진 거예요, 꿈이요.
아,
그런 와중에 그걸 완전히 버릴 수는 없어서 영화를 보고 오면 영화 리뷰를 쓰고 또 어쩔 때 재미난 광경을 보면 그거를 묘사 연습을 했어요. 가령 뭐 침대 밑에서 바퀴벌레가 한 마리 나온다.
네.
굉장히 간단한 상황이잖아요.
그쵸.
그걸 에이포 뭐 성어장으로 막 써보는 거예요, 늘려서. 바퀴벌레 이야기만 하면은 세뇌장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거기에 온갖 것들이 다 붙는 거죠. 바퀴벌레가 나왔을 때 밤이었느냐 낮이었느냐, 바깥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냐, 나는 그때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느냐, 바퀴벌레를 내가 집안에서 처음 봤느냐, 이 바퀴벌레는 어디서 왔, 왔을까, 막 이런 것들, 의식의 흐름 기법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묘사를 하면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오감에 이렇게 딱 느껴지게 써야 한다는 거예요. 소리, 만지는 거, 냄새, 눈, 시각적으로 보는 거. 근데 인간은 아무래도 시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시각이 가장 중요하죠.
이제 어머니의 간병을 하시는 와중에도 이제 이런 묘사 연습을 꾸준히 하신다니까 이 글을 쓰고자 하는 욕망을 그 와중에도 잃지 않으셨던 거였네요.
그렇죠. 자기 삶의 가치, 내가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언지를 알아낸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걸 알아낸다면은 그게 내 인생을 음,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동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뭘 원하지? 이걸 고민을 좀 깊이 먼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모두 다 죽잖아요. 죽음의 기차가 우리 앞에 와서 서기 전까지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열심히 살아야 한다.
음.
그 생각을 이십 대 때 그 중환자실 근무하면서 이제 갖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작품 세계관에도 좀 영향을 끼쳤나요?
그럼요. 성격과 예, 세계관은 떼어낼래야 떼어낼 수가 없고요. 자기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느냐 하는 것도 세계관과 떼어낼 수가 없어요.
어.
제가 중환자실, 응급실 이제 간호사였기 때문에 죽음이 항상 바로 옆에 있잖아요. 죽음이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인간의 자유의지 또는 어, 파멸로 향하는 그런 파괴적인 욕망 이런 거를 좀 다뤄보고 싶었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다루기에는 사실 스릴러라는 장르가 가장 적합해요.
음.
그래서 이제 칠 년의 밤을 구상을 하고 쓰기 시작했는데 독자분들이 의외로 많이 사랑해 주셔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 말씀 주신 또 이 칠 년의 밤, 이 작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좀 읽어보셨을까요? 네. 나 읽어봤다 하시는 분 손 한번. 아우, 대부분 읽어보셨네요. 예. 근데 이게 사실 출간됐을 때 정말 뜨거운 반응을 일으킨 소설이잖아요. 네. 제가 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출간 이 주 만에 베스트셀러 등극. 세계 각국에 번역 출간되면서 극찬을 받았습니다. 또 스크린으로 보고 싶은 원작 일 위. 무려 열다섯 개의 영화사에서 러브콜이 들어왔다고 들었습니다. 결국 류승룡, 장동건, 고경표 주연의 영화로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사실 그때만 해도 등단한 작가가 이런 스릴러를 써서 발표를 한다는 것은 거의 이단적인 행위나 다름이 없었어요. 또 독자들도 그때는 한국, 그러니까 국산 스릴러가 굉장히 생소하던 시절이기 때문에 누가 읽어나 줄까 그런 생각이 있었죠. 그러니까 약간의 도박이었죠.
음.
근데 그냥 썼습니다. 쓰고 싶으니까.
아, 정말 일이란 일위는 다 한 작품인데 그래도 내용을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줄거리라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 뭐 거의 안 계시겠지만 그래도 읽었어요.
네. <laughs> 화내지 마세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도둑이 제발 저렸나 봐요. 예. <laughs> 줄거리 읽어드릴게요. 음. 안개가 자욱한 어느 날 밤, 어린 소녀를 차로 치고만 현수는 소녀의 시신을 호수에 유기하는 최악의 선택을 하고 맙니다. 그리고 어느덧 칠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고 죽은 소녀의 아버지인 영재는 복수를 위해 현수의 아들 서원을 납치하려 하죠. 딸을 잃고 복수를 계획한 영재, 한순간의 실수로 모든 걸 잃었지만 아들만은 지켜내려는 현수. 칠 년 전 진실을 둘러싼 두 남자의 악의 연대기, 칠 년의 밤입니다.
아, 멋진 목소리를 들으니까 굉장히 멋진 소설 같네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멋진 소설이죠.
감사합니다. 예. 야, 정말 난리 났었잖아요.